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수석 천상영입니다. 어, 단양에 오는 한 작업장에 나왔는데, 어, 뭘 하는데 저 장비가 저렇게 많지? 어, 점심시간이고요. 잠깐 짬에 나왔어요. 어, 여기 언제 퇴근하고 한번 뭐 하는지 정탐을 해봐야 되겠네. 어, 또 이런데 보면 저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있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아, 칠보 계열의 석중석입니다. 요거는 어, 제법 색감은 괜찮은데 작품은 안 될 것 같아요. 석질 좋고 먹이들은 돌들이 보여요. 이 호박석인데 아주 차돌 같습니다. 얼마나 석질이 좋은지. 저거는, 저것도 호박인데 아우 석질 좋다. 어, 보세요. 아, 이거 대면은 한방 걷어 돌릴 것 같은데, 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아, 또 호박석 하나 발견했는데요. 요거는 작품이 될 뻔했습니다. 뻔. 아, 그래도 작품은 안 돼요. 색감은 아주 상당히 좋네요. 석질은 많습니다. 석질은 이렇게 뜨문뜨문 석질이 보이긴 하지만 석질도 쨍쨍하고 남한강이라, 아, 뭐 걷어 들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어렴풋이 <laughs> 어렴풋이 들어요. <laughs> 계속 찾아봅니다. 물을 살짝 뿌렸다가 아주 급긴장 됐습니다. 아, 보자 보자. 에야, 에이, 안 될 것 같은데. 어이, 왜 안 보여? <laughs> 아, 아, 운치만 좋았네. 운치는 아주 좋습니다. 아따, 작품이 될 뻔했네, 뻔. 이거 보세요. 아, 아깝습니다. 뭐 그러나 마나 어떻게 해요. 작품이 안 되는 거를. 자, 요거는 불합격. 호박석에 경이 나온 돌을 하나 찾았어요. 요렇게, 그죠? 근데 이렇게 보면 이게 밑으로 이렇게 쏠려 내려갔잖아요. 이 반대쪽은 그림이 좀 내려와 있을 겁니다. 여기 지금 너무 올라가서 붙어서 돌이 안 되는 건데 반대쪽에 한번 볼게요. 여기가 될 가능성이 아주 상당히 높은데 한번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자고요. 자, 그렇죠. 경이 밑으로 좀 내려왔죠. 아이씨, 보이지도 않는데 설명만 하고 있네. 자, 아, 석중석이 끼구나. 돌은 잘 나왔는데. 휴. 아, 아깝다, 아까워.
이게 돌이 됐는데, 아, 아깝네. 이거 보세요. 이게 이러는 거거든요. 아, 아까워. 다리 몇 개요? 달 필요하신 분 좀 가져가십시오. 야, 이게 이러, 이런다니까, 이게. 자, 보셨죠? 야, 돌이 되긴 됐는데, 아, 이게 석중석이 오게 튀네. 아, 흑월도 있고, 그냥 월도 있고, 반딧불이도 있고, 유에프오도 있고, 아휴, 없는 게 없네. 산도 있고, 강도 있고, 들도 있고, <laughs> 전부로도 있고. <laughs> 야, 그래도 아주 아름다운 색감. 아, 채색석으로 봐도 되고, 어, 경도 뭐 멋지게 들고, 아, 뭐 결점이 없는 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자, 기분 좋게 한 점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짬탐석이 저희는 아주 맞는 것 같아요. 자, 기분 좋게 합격! 어, 저 작업하는데 좀 가까이 들어가 보니까 <laughs> 작업하시는 분들이 자꾸 봐요. 그래서 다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아, 보자. 요거는 좀 어떠냐? 아, 요거는 안 되겠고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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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요 부분만 찾아보고, 어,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짧은 시간 탐석하는데, 어, 그래도 한 점 걷어 돌려줘서 다행이고, 자, 몇 점만 더 보고 나가도록 할게요. 돌에 꽃이 피었어요. 한 사이즈는 한 사십 정도 되는데, 어, 꽃은 잘 나온 꽃인데 전체적인 어, 구도가 그 다음에 어, 너무 개수도 작고 요건 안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불합격. 아, 따 덥습니다. 엄청나게 덥네요. 아우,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후덥지근한 게, 어, 잠깐 짬탐석 했는데 그래도 천 퍼센트는 짬탐석 아닙니까? 아, 잠깐 했는데 그래도 예쁜 색깔을 가진 호박석 한 점 들고 나가게 됐네요. 자, 오늘도 가서, 어, 천 퍼센트 방송의 맛 여러분들과 함께, 어, 돌이 되든지 안 되든지, 아, 발음을 잘해야지. 돌이 되든지 안 되든지 돈이 아니고. <laughs> 자, 함께 감상하는 그 즐거움 아닙니까? 자, 오늘 또 나가서 한 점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짬탐석의 단양 작업장에서 탐석해온 문양석입니다. 아, 바쁜 일과 속에 그래도 산지가 가까워서 이렇게 나가는데, 아우, 일이 너무너무 바빠서, 아, 이제 아, 짬탐석 나갈 시간이나 앞으로 있을지 의문입니다. 아, 요즘에 너무 바빠요. 어, 앞에 돌 보시면 제 마음의 상처처럼 돌도 상처가 <laughs> 가 있습니다. 작업장 돌이라. 야, 그 가까이 있는 산지들이 그래도 오아시스 같았는데 일이 너무 바쁘니까 잘 못 나갈 것 같아요. 자, 일단 사이즈가요, 장이 이십칠, 고도 이십칠, 두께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어, 마음의 상처가 있는 돌에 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뒷모습 보고 캤는데, 야, 그림은 아주 멋져요, 그죠? 하, 흑월로 보면 될까? <laughs> 네모난 흑월. <laughs> 아, 뒷모습 보고 캤는데, 이게 한번 뒷모습 먼저 볼까요? 자, 옆모습. 자, 뒷모습. 이게 앞으로 여러분들이 탐석 가셔도 이렇게 그림이 보면 너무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그죠? 능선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쳐져 내려갔어요. 양쪽으로. 이 뒤쪽 그림이 깔려 있다는 거거든. 밑으로, 이, 이 그림보다 밑으로 내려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 이, 이쪽인가? 어, 보고 캤죠. 그죠? 그래서 돌려서 캤을 때 아니나 다를까? 자, 요런 그림이 나타났죠. 어, 여러분들도 이게 뒤집기 한 판 이거 잘해야 됩니다. <laughs> 자, 아주 그림은 보면 경이죠. 전형적인 산경, 겹산경, 착착착. 얘네들은 월은 아닌데 그냥 반딧불이로 보자고요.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자, 요게 어, 검게 동그랗게 나왔으면 흑월로 보면 되겠는데, 자, 흑월로 보기는 조금 조금 그래요, 그죠? 어, 그렇지만 어, 경이 어, 짬담석 치고 뭐 이만한 돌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자, 요렇게 오늘 천 퍼센트 짬탐석에 탐석한 단양 작업장의 멋진 겹산경 한점 감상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